오늘은 현대차 관련된 소식인데 앞으로 뭐 자율주행, 뭐 전기차, 모빌리티 정말 대변화의 시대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음. 예, 맞습니다.
그런데 강성노조가 이번에 또 출범을 했다고요?
예, 맞습니다. 사실 뭐 현대차가 기존 그 내연 기관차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전기차, 자율주행차, 그리고 도심 항공기 사까지 이렇게 영역을 넓히려는 그런 시기에 있는데 노조가 좀 이렇게 좀 강성으로 나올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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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현대차 노조 강성 아니었네?
강성인데 최근 이 년간은 좀 온건파, 합리적인 집행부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최근 삼 년간 파업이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네. 아, 삼 년간 노조 파업이 없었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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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번에 노조 집행부가 음, 좀 강성인 사람이 좀 노조 집행부를 좀 잡게 되었습니다.
네. 안현호 후보인가요? 자, 뭐 준비하신 사, 사진 있나요?
예, 예. 자, 예, 잠깐 화면 보시겠습니다.
예, 예.
원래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오팔육 세대입니다.
네.
천구백육십오 년생이고 즉 현대전공, 즉 현대모비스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현대전공 노조위원장까지 하다가
네.
어, 지금 원래 선거에서 현대차 노조를 맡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안 신임 지부장이 요구하는 건 뭐 기존에 있던 그런 노동 조건의 향상 외에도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예. 예.
하나는 사 차 산업혁명기에 있어서 고용 조건, 고용 안정성, 그리고 두 번째가 정년 연장입니다.
네. 네.
첫 번째 그 고용 안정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차가 전기차로 전환을 하게 되면서 전기차로 전환을 하게 되면 기존의 엔진 공장이라든지 없어지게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일자리가 한 삼만 개 정도 없어질 것으로 좀 관측됩니다.
네. 네.
그러한 부분에서 어떤 그런 현대차가 좀 이렇게 고용에 대한 어떤 안정성을 높여달라는 그 요구입니다.
예. 네. 네.
사실 그 어떤 급격한 산업혁명기 같은, 일 차 산업혁명기 같은 경우에도 그때가 이렇게 기계가 설치가 되면서 기존에 있던 수공업자들이 실업자로 내몰렸습니다.
네. 네.
그 당시에 루다이트 운동이라고 기계 수공업자들이 폭동을 일으키기도 했죠.
네. 그렇죠.
뭐 기계를 파괴하고 하는.
예, 기계 공장을 다 부시고.
예, 예, 파괴. 예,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경제가 호황이 되면서 다시 그들을 흡수를 했었습니다.
네. 예.
사 차, 사, 사 차 산업혁명기에도 이와 같은 현상이 좀 벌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번 현대차 노조 쪽에서 이러한 부분을 먼저 예단을 하면서 좀 고용 안정성을 좀 마련해 달라, 그런 식으로 강력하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뭡니까? 정년 연장.
네.
지금 우리나라 공무원 조직이 한 육십삼 세 내지 육십오 세 정도로 정년을 연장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직 국회에서 법안이 계류 중인데 뭐 빠르면 내년, 뭐 늦어도 내후년에 법안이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최소한 공무원 정년, 정년이 육십삼 세까지 늘어납니다.
네.
좀 길게 하면 육십오 세까지.
네.
민간 부분에서도 정년을 연장해 달라는 거죠.
네.
육십삼 세 내지 육십오 세까지.
네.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정년이 아주 민감하니까 그런 부분을 이번에 강력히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영업이익이 칠조 정도로 예측됩니다.
네.
영업이익률로 따지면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기존까지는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네. 네.
굉장히 수익성이 높았던 거죠.
네.
생산 효율성이 높았습니다.
네.
그런 몫을 좀 나눠달라고 이번 신임 지부장이 강력하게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예. 이번에 그 강성노조를 선택한 대부분의 현대차의 층들이 이공삼공 엠지세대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 이공사공 같은 경우에도 소위 말하는 자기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의 어떤 그런 생산 효율성은 굉장히 좋아졌지만 아직도 뭐 받는 어떤 그런 급여라든지 후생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데에 비해 좋지 않다는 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요구 조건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거죠.
네. 지난 그 천팔백 년대에 이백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아까 말씀하신 러다이트 운동, 그야말로 그 기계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인간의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폭동이 일어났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똑같이 지금 역사가 또 되풀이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음, 음. 맞습니다. 사실 뭐 사 차 산업혁명기에 물론 기존 일자리는 줄어들겠죠.
네.
줄어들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과연 그게 어떤 일자리가 될 것이라는 앞으로 좀 관측해야 되고 시장에서 나름대로 또 연구해야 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 산업혁명 시대의 공장뿐만이 아니라 마차를 모는 마부들이 자동차가 또 생기기 시작하면서 자동차들을 막 그 파괴하고 부시고 했었는데 지금 그거랑 뭐 별다른 다른 얘기가 아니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같은 얘기인데 뭐 소위 말해 경제학적으로 일종의 구조적 실업인 거죠.
예. 네. 예.
쉽게 얘기해서 급격하게 트렌드 자체가 변하면서 자신이 해오던 일이 이제 뭐 더 이상 쓸모없는 일이 되다 보니까 일자리를 잃게 되고, 사실 뭐 새로운 또 혁명기에서는 또 경제는 또 나름대로 또 호황이라든지 호황기에 또 접어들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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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국면에서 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또 고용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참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시대의 흐름이고 그 변화의 물결인데 참 이런 부분들을 인위적으로 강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사실 뭐 최근 뭐 타다를 보더라도 택시의 집단 이기주의에 밀려서 소비자들의 권리는 사실상 없어졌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이런 것처럼 소비자들은 항상 합리적이고 어, 가성비 좋은 재화를 사- 구매하려고 할 텐데 더 좋은 전기차, 더 좋은 자율주행차를 사려고 하는데 사실 인건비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면 비싸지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어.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는 좀 더 싼 가격에 좋은 차를 사고 싶은 소비자의 권리인데, 예.
예, 예. 근데 사실 최근 그 어젠가 그 영국의 유럽 쪽에 있는 뭐 세계 불평등 연구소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보고서를 하나 냈는데 한국이 어떤 그런 국가적인 부분은 어떤 서유럽 위치까지 올랐지만 빈부차는 급격하게 늘어났다.
네, 예,
그런 식으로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뭐 블룸버그라든지 그런 데를 통해서 이렇게 좀 보도가 됐었는데 그걸 한번 뭐 되짚어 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대차의 어떤 생산 효율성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네, 예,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어떤 그런 노동자들이 차지할 몫은 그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는 거죠.
예, 네,
어떻게 보면 그 연구소의 어떤 그런 리포트가 뭐 직접적으로 전해주는 어떤 메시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국 사회에서도 어떤 그런 기업의 이해관계들, 주주, 주주도 있겠죠.
네, 네,
그리고 지역사회, 그리고 노동자들의 이익이 골고리 분배, 배분돼야 한다는 것이죠.
네. 어쨌든 뭐 이번 현대차 노조의 강성 노조위원장이 자리를 잡았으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또 노조의 또 바로미터잖아요, 현대차가.
예. 예, 예.
상당히 많은 국내 또 노조가 내년도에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사실 뭐 현대차가 있는 울산, 동구, 남구가 어떻게 보면 한국 노동운동 일 번지입니다.
예, 네, 네,
지금 현대중공 회장 정몽준 씨죠. 거기서 국회의원으로 몇 번 당선이 된 적도 있고 사실 그쪽은 현대공화국이거든요.
네, 네, 네,
나름대로 어떤 그런 한국 노동운동의 어떤 그런 지표를 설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특히 완성차업계 같은 경우가 이번에 현대차에서 강성이 되면서 네.
네,
어제도 한국 지엠 쪽에서도 강성 집행부가 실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그 사 차 산업혁명기에 노동자들이 요구해야 할 몫은 많아지니까, 요구가 많아지니까 나름대로 강성 집행부를 네.
네, 어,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게 다 동전의 양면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 요구하는 내용들이 정년을 늘려달라.
예, 예.
뭐 저도 이제 우리 한 선배도 마찬가지처럼 정년이 이제 가까워지는데 정년 나가야 될 분들이 많이 안 나가다 보면 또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또 새로운 또 젊은이들이 고용 창출이 돼야 되는데 이게 또 적체가 되는 또 그런 현상이 발생되고 참 이게 쉽지 않은 문제예요, 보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예. 사실 그런 부분은 아까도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일자리는 분명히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게 어떤 것이다 일자리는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기에도 기존의 일자리는 없어지면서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사 차 산업혁명기도 그런 일자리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뭐 경제 전문가들 그리고 재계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관측입니다.
네. 네, 이 변화되는 과정에 항상 과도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예.
이 변화 속도의 문제인데 참 이런 부분들이 슬기롭게 잘 풀어나갔으면 하는 바람뿐입니다.
예.